여성분들 같은 경우들 중에서 눈썹 산, 눈썹 뼈 부분이 엄청 튀어나오신 분들도 있고, 여기 이제 뿔 모양으로 약간 여기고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여성분들한테 이런 이제 특징이 보이게 된다면, 안녕하세요, 에이비클리닉의 김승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제 얼굴의 문제점에 대해서 고민거리를 부위별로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단 먼저 이마 주름이겠죠. 가로주름이라든지 아니면 미간 쪽에 펴진 십일자 주름이라든지 그런 게 가장 먼저 찾는 이제 고민거리고, 제일 좋은 거는 보톡스. 보톡스로 이마 근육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컨트롤해서 주름이 더 생기지 않게 관리한다. 거기에다가 스킨 보톡스 같은 것들을 같이 해줘서 이제 작은 주름이나 요철까지를 같이 컨트롤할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이 보톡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바늘로 찌르는 시술이다 보니까 약간의 통증 그리고 출혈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있을 수 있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시술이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들 중에서 눈썹 산, 눈썹 뼈 부분이 엄청 튀어나오신 분들도 있고, 여기 이제 뿔 모양으로 약간 여기고 튀어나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심하게 도드라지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되게 남성성을 되게 엄청 강하게 보여줄 수 있어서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여성분들한테 이런 이제 특징이 보이게 된다면 좀 여성스럽지 못한 느낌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필러 시술을 많이 받거든요. 꺼져 있는 부분에 맞춰가지고 필러 시술을 해서 최대한 좀 동글, 동글동글하게 그리고 예쁘게 보이는 이마 만들기 위해서 이마 필러 시술도 많이 하죠. 이마랑 똑같이 눈가 주름이겠죠? 눈가에 짜글짜글하게 생긴, 웃을 때 생기는 주름이라든지, 그리고 눈 밑에 여기 눈 머리 쪽에 이렇게 생기는 주름들, 화장이 끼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보톡스 시술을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눈 밑에 약간 이제 잔주름이나 꺼짐 같은 것들이 발생해서 생기는 문제점, 특히 다크서클 이런 것들을 개선해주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 하는 에이비 주사라든지 아이리쥬란 같은 것들을 또 시술하기도 하죠. 먼저 코가 낮으신 분들, 근데 코 수술하기는 무서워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게 코필러. 이제 코필러로 콧대를 좀 세워주고 코끝도 맞춰서 좀 예쁘게 만드는 경우, 그래서 코필러가 조금 많이 하시는 시술들이고, 코 모공 크신 분들 코 모공 관리하기 위해서 또 오시는데, 저희는 이제 그 코 모공에다가는 포텐자나 이제 스킨부스터 여러 가지 우리가 좀 조합을 해서 많이 쓰고, 손으로 하는 이제 서브시전 시술까지 같이 할 때도 있고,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 볼이 빵빵하신 분들, 볼이 너무 빵빵해서 이 볼륨감을 줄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을 것 같고, 또 반대로 너무 이제 볼이나 옆 광대 이런 데 꺼져 있어서 너무 퀭해 보여서 해골 같은 얼굴이 싫어하시는 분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볼륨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많으신 분들은 이제 에이베 주사라든지 아니면 이제 라인을 정리하면서 전체적인 볼륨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울쎄라 같은 레이저 리프팅 장비도 많이 쓰죠.
해골 같은 얼굴이 좀 문제이신 분들은 거기에 볼륨을 채워주기 위해서 볼륨 채워주는 시술을 하게 되는데, 채우는 물질로는 대표적으로 필러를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지방 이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쥬베룩 볼륨 같은 이제 콜라겐 부스터 같은 계열을 쓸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뭐가 제일 맞을지는 이제 환자분의 얼굴을 보고 그리고 성향에 맞춰서 선택하는 게 좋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해보고 결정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턱이나 이런데 여성분들 입 주변에 트러블 일어나는 거 케어 시술 쪽으로 넘어가서 좀 추천을 해드리고, 또 전체적으로 rejuvenation을 시켜주기 위해서 리쥬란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스킨 부스터 계열의 시술들, 또 포텐자도 이제 입 주변에 트러블 나는 것들에 많이 이제 컨트롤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포텐자 같은 것들도 추천드려요.
이십 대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시술은 보통 입술 필러인가요?
제일 그렇죠. 이십 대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피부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덜하기도 하고, 나이 드신 이제 중년 여성분들이 겪는 그런 고양이 주름 같은 것들이 생기지 않을 나이기 때문에 자기의 입술에서 조금 더 도톰하고 예뻐 보이는 입술을 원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입술 필러가 제일 압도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옆쪽에 보이는 이제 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씹었을 때 많이 나오면 이제 사각턱 보톡스 아니면 침샘 보톡스 같은 것들을 가장 흔하게 많이 하시고, 여기 또 입가나 심술보 라인 이렇게 처져 있으신 게 신경 쓰이시면 이제 레이저 리프팅, 울쎄라나 써마지 같은 것들로도 많이 넘어가고, 턱끝이 무턱이시거나 아니면 여성분인데 약간 남성형처럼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있어 보이는 이제 턱을 가지신 분들은 그거를 좀 더 개선해주기 위해서 턱끝 필러도 많이 하시고. 오늘은 이제 부위별로 궁금해하시는 고민거리에 대해서 질문을 받아보고 추천해드린 이제 시술도 여러 가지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내원하셔서 상담받고 가십시오. 지금까지 에이비클리닉의 김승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